이것저것 재지 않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위치를 얘기할 때 7번 아이언은 어디다 놓죠? 7번은 이렇게 양발 중앙에다 놓고, 그러면 5번은 어디다 두시나요? 5번은 7번보다는 조금 왼쪽에다가 공 반 개인지 한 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왼쪽에 놓으라고 얘기를 듣고, 그렇다면은 3번 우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왼쪽에 놓을 것 같고, 드라이버는 왼발 뒤꿈치에다 놓고, 뭐 이런 식으로 아마 공 위치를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게 7번 아이언, 5번 아이언, 3번 우드, 웨지 포함해서 이렇게 공을 바닥에 놓고 치는 경우, 그러니까 드라이버의 경우에는 공을 보통 티 위에 올려놓고 치지만 나머지의 클럽 같은 경우는 공을 바닥에 놓고 치잖아요. 그럼 공을 바닥에 놓고 칠 때는 무조건적으로 찍어 쳐야 돼요. 찍어 친다라는 거는 뭐죠? 그러니까 스윙을 내가 무작정 막 이렇게 찍어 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스윙을 할 때는 이 헤드가 그리는 원이 있을 거고, 이 원에는 분명히 저점이 존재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저점에다가 공을 놔야 공이 뭐 훅이 나든 슬라이스가 나든 일단은 맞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공을 왼쪽으로 놓으면 놓을수록 저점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해버려요. 그래서 공을 무작정 왼쪽으로 놓으면은 뭐 5번이라든지 뭐 우드 같은 이런 긴 클럽들의 타점이 잘 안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클럽은 7번 아이언이거든요. 7번 아이언 기준으로 공을 양발의 중앙에 이렇게 놓고들 많이 하실 텐데, 그럼 5번으로 갈 때 공을 왼쪽, 우드로 할 때 공을 더 왼쪽 이렇게 놓으면은 공이 내 몸에서 너무 왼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러니까 저점이라는 거는 거의 내 명치 아래에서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스윙의 저점은 내 명치 아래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공을 왼쪽으로 놓으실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7번, 6번, 5번, 그리고 우드 이런 식으로 공 위치는 그대로 두고 오른발만 살짝 살짝 더 벌린다고 생각을 해 주실게요.
자, 그러면은 아무래도 공 위치가 조금 왼쪽으로 가는 꼴이긴 하지만 실제로 내 몸의 중앙에서 그렇게 많이 벗어나진 않죠. 이 공 자체가 내 몸 중앙에 있어야, 명치 아래쪽에 있어야 내가 어떻게든 이렇게 내려치는 샷이 될 텐데, 뭐 우드라고 해서 5번 아이언이라고 해서 내 몸에 너무 왼쪽에 놓게 되면은 이렇게 퍼올리는 샷밖에 안 된다는 거죠. 6번 아이언, 5번 아이언 이렇게 하실 때 오른발을 조금씩 넓히는 방향으로 공 위치를 바꿔보시면은 의외로 롱아이언이나 우드샷을 하기가 편안하실 거예요. 되게 간단한 팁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